예종 일 년 삼 개월, 조선 역사에서 가장 짧은 재위 중 하나죠. 그래서 사람들은 말합니다. 뭘 했겠어. 그런데 짧다고 해서 아무 일도 없었던 건 아닙니다. 오히려 예종의 궁궐은 매일같이 결재가 쌓였고 사람이 잘렸고 규정이 만들어졌어요. 세조가 칼로 세운 체제, 그 한가운데서 예종은 왕이 됐고 그 체제는 사람의 이름과 관계로 움직였습니다. 즉위하자마자 예종이 마주한 건 빈 책상이 아니라 이미 꽉 찬 회의실이었어요. 원로 대신, 공신, 대비, 군권, 그리고 말을 쏟아내는 언관까지. 오늘은 예종을 무능한 허수아비로도 단순한 폭군으로도 그리지 않겠습니다. 대신 십사 개월 동안 궁궐에서 실제로 어떤 순서로 권력이 흘러갔는지, 어떤 이름들이 떠올랐는지, 그리고 평가가 엇갈리는 지점까지 하나하나 따라가 보겠습니다. 즉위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세조가 병상에 누운 순간부터 조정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왕이 쓰러진다고 나라가 멈추는 게 아니라 보고는 계속 올라오고 소문은 더 빨리 퍼지거든요. 예종은 세자 시절부터 대리청정을 배웠습니다. 운전면허 없이 핸들부터 잡는 시간이었죠. 이때 예종 옆에 붙은 사람들이 바로 세조의 핵심 대신들입니다. 한명회, 신숙주, 구치관, 이 이름들이 당시 국정의 중심축이었어요. 즉위식이 끝나는 순간 조정은 두 가지를 확인하려 했습니다. 첫째, 새 왕이 세조의 방식을 그대로 이어갈 건지. 둘째, 새 왕이 자기만의 방식을 만들 힘이 있는지. 예종은 말이 많지 않았습니다. 대신 결재는 빠르게 찍었어요. 이게 예종의 스타일이 됩니다. 큰 선언은 없고 문서가 빨리 움직이는 방식이었죠. 예종 초반 정국을 이해하려면 왕의 얼굴보다 대비의 목소리를 먼저 봐야 합니다. 정희 왕후는 세조의 비이자 조정이 가장 신뢰하는 안전장치였거든요. 그리고 세조가 남긴 원로 대신들이 원상이라는 이름으로 정무를 의결했습니다. 이 구조에서 예종은 분명 왕이지만 방은 이미 주인들로 가득 찬 상태였어요. 예종이 뭘 하려면 먼저 이 방에서 누가 반대할지를 계산해야 했습니다. 원로들은 서로의 눈빛만으로도 합의를 맞췄어요. 전하의 뜻을 받들겠습니다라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전하가 이 틀 안에서 움직이게 하자에 더 가까운 공기였죠. 예종은 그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종의 첫 반응은 정면 돌파가 아니라 말을 관리하는 쪽으로 갔어요. 언관, 즉 대간은 조선에서 왕에게 불편한 말을 강제로 올리는 사람들입니다. 세조는 그들을 강하게 눌렀고 예종도 그 감각을 그대로 물려받았어요. 예종은 언관이 정치의 주도권을 쥐는 걸 싫어했습니다. 이유는 단순했죠. 언관의 말이 커지면 왕의 권위가 논쟁의 대상이 되거든요. 그 말은 지나치다. 예종의 짧은 한마디 뒤에 좌천과 파직이 따라왔습니다. 예종은 큰 소리로 호통치기보다 인사권으로 조용히 누르는 타입이었어요. 예종이 정말 아무것도 못한 왕이었다면 남이 사건 같은 큰 피도 필요 없었을 겁니다. 예종은 짧은 기간에도 왕이 결재한다는 감각을 되찾으려 했어요. 가장 눈에 띄는 건 인사와 군권 주변의 정리였습니다. 승정원은 왕에게 올라가는 문서의 목입니다. 문서가 목을 통과하면 그 다음은 왕의 손이에요. 예종은 승정원 라인을 더 촘촘히 붙잡으려 했고 원로 대신들은 우리가 합의한 뒤 올리라는 식으로 흐름을 잡으려 했습니다. 이때부터 예종의 방식이 나타나기 시작해요. 소리로 싸우지 않고 사람을 바꾸고 결재 순서를 바꾸는 방식이었죠. 예종은 왕권 강화라는 말을 크게 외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자리를 바꿨어요. 어떤 관리를 멀리 보내고 어떤 관리를 가까이 뒀습니다. 이건 쿠데타 같은 폭발이 아니라 체제 안에서 숨통을 찾는 행동이었어요. 예종이 친정을 강화하려고 판병조사 폐지 같은 조치를 검토했다는 기록도 전해집니다. 핵심은 간단했어요. 군권의 관문에 다른 결재선이 끼어 있으면 왕의 명령은 느려지고 왕이 느리면 그 빈틈을 원로들이 채우거든요. 예종은 그 구조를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군권 주변의 절차를 정리하려 한 거죠. 언관은 말을 다루는 사람들입니다. 그 말이 왕에게 상처를 내는 순간 상처는 기록으로 남고 기록은 다음 탄핵의 재료가 되거든요. 예종은 세조의 시대를 가까이에서 봤어요. 왕권이 흔들릴 때 가장 먼저 날아드는 게 말의 칼이라는 걸 배운 겁니다. 그래서 예종은 언관을 넓게 품기보다 좁게 관리하려 했고 이 지점이 예종을 강경하게 보이게 만들었죠. 여기서 평가가 갈립니다. 예종이 왕권을 세우기 위해 필요한 통제를 했다는 시각과 예종이 비판을 견딜 그릇이 작아서 언론을 억눌렀다는 시각이 맞서요. 둘 중 하나로만 가면 재미가 없어집니다. 예종은 두려움과 통치 기술이 섞여 있는 왕이었거든요. 왕이 약하다고 느낄수록 말이 더 무서운 법이니까요. 남이, 이 이름은 예종 시대를 말할 때 결국 여기로 옵니다. 남이는 젊고 전공이 있고 이름이 빠르게 커졌어요. 더 위험한 건 남이가 세조의 총애라는 배경을 갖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새 왕 입장에선 이 조합이 불편했어요. 젊은 장수, 인기, 전공, 전 왕의 총애. 왕좌는 늘 혹시를 두려워하거든요. 남이는 병조판서에 부적절합니다. 대신들의 이 말은 단순 인사평이 아니었습니다. 군권의 중심에서 치워라는 뜻이었죠. 예종은 남이를 해임하거나 물리는 조치를 취했어요. 여기서부터 남이 주변의 공기가 달라집니다. 방금 전까진 영웅이었는데 갑자기 불안한 사람이 되는 거죠.
혜성이 뜨면 사람들은 하늘을 이야기합니다. 조선에서 하늘 이야기는 곧 정치 이야기예요. 남이가 묵은 것을 몰아내고 새 것을 받는 징조 같은 말을 했다고 전해지는 순간 그 말은 위험한 문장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문장을 누가 증거로 만들었느냐가 중요한데 여기서 유자광이 튀어나와요. 전하, 남이가 수상합니다. 유자광의 고변은 칼이 아니라 칼집을 여는 열쇠였습니다. 고변이 들어오면 의금부가 움직이고 추국이 열리고 말이 기록으로 굳어지거든요. 국문에서 질문은 짧고 답은 흔들립니다. 누구를 만났느냐? 어디에서 말했느냐? 그 말의 뜻이 무엇이냐? 여기서 사건은 두 갈래로 흘러요. 실제로 반역이 있었고 그 단서를 캐는 흐름과 반역이 있다고 만들어지는 흐름. 국문은 사실 찾기도 하지만 결론을 맞추기도 하거든요. 원로 대신들은 젊은 무장이 커지는 걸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왕도 좋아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남이는 어디로 가느냐? 벽으로 갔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구조가 밀어넣는 벽이었죠. 남이를 끌고 오면 처음부터 역모냐 아니냐를 묻지 않습니다. 먼저 관계를 뜯어내요. 누구를 만났는지, 어디서 술을 마셨는지, 어떤 편지를 주고받았는지. 조선의 추국은 계획서를 찾기보다 말의 맥락을 찾아서 죄로 굳히는 경우가 많았어요. 남이, 그대가 말한 묵은 것을 몰아내고 새 것을 받는다는 말은 무슨 뜻이냐? 남이는 답하려고 했습니다. 여기서 답을 잘못하면 끝이에요. 하늘의 징조는 늘 그렇게 풀이해 왔습니다. 역모의 뜻이 아닙니다. 그런데 추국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그 말을 누구 앞에서 했느냐? 그때 옆에 있던 자는 누구냐? 질문이 바뀌면 사건도 바뀝니다. 말의 뜻에서 말의 청중으로 넘어가는 순간부터 정치가 붙기 시작하거든요. 강순이 불려왔습니다. 강순은 남이와 함께 엮여 처형된 인물이죠. 추국은 두 사람의 진술을 서로 부딪혔어요. 한쪽이 그런 말 한 적 없다고 하면 다른 쪽에게 묻습니다. 그럼 저자는 왜 그런 말을 했다고 하느냐? 조선의 국문은 종종 이렇게 굴러갔어요. 사실을 찾는다기보다 서로를 찍게 해서 결론을 만드는 방식이었죠. 유자광은 이 사건에서 고변자로 자주 언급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지점은 고변이 단독으로 왕을 움직이기 어렵다는 거예요. 고변이 들어오면 그걸 받아 적는 사람, 확대하는 사람, 결론을 맞추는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즉 유자광이 불씨라면 바람은 원로들의 회의에서 불어왔어요. 이게 바로 세조 체제의 무서움이었죠. 한 사람이 칼을 휘두르는 게 아니라 여러 사람이 칼을 정상 절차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원로가 묻습니다. 남이는 왕실을 가볍게 여겼느냐? 이 질문은 사실상 결론이었어요. 역모를 했느냐가 아니라 왕실을 가볍게 여겼느냐로 바뀌면 반역이 아니라도 처벌은 가능해지거든요. 왕실 권위를 흔드는 말은 그 자체로 죄가 되니까요. 예종이 증문을 끝까지 주도했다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예종이 이 사건을 막지 않았다는 건 분명합니다. 남이를 미워했다는 전승이 사실이든 아니든 최소한 예종은 남이의 생명을 지키는 쪽으로 몸을 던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순간 예종에게 남이는 지켜야 할 공신이 아니라 관리해야 할 위험이었으니까요.
결재가 끝나면 되돌릴 길이 없습니다. 남이와 강수는 처형됐어요. 이 장면이 남긴 공포는 정치적으로 말 한마디 잘못하면 죽는다가 아닙니다. 누군가가 마음먹으면 말 한마디를 죽음으로 바꿀 수 있다였어요. 그래서 남이 사건은 지금까지도 논쟁거리로 남습니다. 남이가 죽고 나서 조정이 얻은 건 평화가 아니었어요. 공포의 기준이 내려왔습니다. 젊고 빠르게 커지는 사람은 이유가 붙으면 잘려나갈 수 있다. 이 신호는 무장에게만 간 게 아니에요. 문신에게도 갔습니다. 말이 빌미가 될 수 있다는 걸 모두가 확인했으니까요. 그래서 예종 시대의 공기는 짧지만 무거웠어요. 다음 결재가 누구를 자를지가 모두의 머릿속에 떠 있었거든요. 남이 사건만 보면 예종이 피의 왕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예종은 동시에 사건이 터지면 그걸 규정으로 묶는 성향이 강했어요. 짧은 재위의 왕이 남길 수 있는 건 큰 건축물이 아니라 작은 규정의 묶음이었습니다. 삼포에서 개인 무역이 벌어지고 사기가 터지고 처벌이 과격하게 떨어졌어요. 그 다음에 바로 나오는 게 사무역 금지 같은 조치였습니다. 이 흐름이 예종의 결재 스타일이에요. 사건, 처벌, 금지 사목. 그리고 그 금지 사목은 이후 국정의 기준이 됐죠. 외인과의 거래는 늘 민감했습니다. 통사가 끼고 은과 면포가 오가고 약속이 문서가 아니라 말로 남는 경우도 많았거든요. 이때 사기 한 번은 단순한 피해가 아니었어요. 국가가 통제하지 못한다는 신호가 됐습니다. 누군가가 은을 주면 금을 주겠다고 말하고 통사가 중간에서 약속을 맞추고 약속을 깬 쪽이 나오면 피해는 개인이 아니라 지역 전체로 번졌어요. 왜냐면 다음 날부터는 조선 상인은 믿을 수 없단, 외인은 믿을 수 없던 말이 돌았거든요. 이 말이 돌면 삼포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전하, 삼포에서 사무역으로 분쟁이 일어나고 피해가 큽니다. 예종이 물었어요. 누가 중간에서 장난쳤느냐? 통사 김치중이 연루되었고 상인 이길생이 약속을 어기고 적게 주었습니다. 여기서 예종의 결재 스타일이 나타납니다. 단순 처벌로 끝내지 않았어요. 다시는 같은 사고가 나지 않게 규정을 붙였습니다. 형벌은 과격했어요. 죄인의 머리를 베어 전시하는 식의 강한 처벌이 거론될 만큼 국가는 본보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범죄가 아니라 통제 실패의 문제로 읽혔으니까요. 사람들은 잔혹하다고 느꼈지만 국가 입장에선 여기부터는 국가가 관리한다는 선 긋기였죠. 그리고 다음 장면이 진짜 예종입니다. 삼포 사무역을 금지하라. 사건, 처벌, 금지. 이 삼 단 콤보가 예종의 문서 운영 방식이었어요. 누군가가 한번 사고 치면 그 사고는 개인에서 끝나지 않고 제도가 됐습니다. 이 조치는 교역 자체를 끊는다가 아니라 국가 관리 밖에서 움직이는 거래를 끊겠다는 뜻에 가까웠어요. 즉 예종은 상업을 싫어했다기보다 상업이 국가 통제 밖에서 자라는 걸 싫어한 겁니다. 짧은 재위의 왕이 남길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유산이었죠.
수조권자가 전조를 과하게 거두면 민심이 터집니다. 예종은 정해진 양 이상 거두지 못하게 하고 어기면 고소하게 하라 같은 제약을 강화했어요. 이건 성군의 미담이 아니라 체제 유지를 위한 방화벽이었습니다. 예종은 불을 끄는 왕이라기보다 불이 번지지 않게 규정을 치는 왕에 가까웠거든요. 예종의 첫 왕비 장순왕후는 일찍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사이에서 태어난 인성대군도 오래 못 갔어요. 궁궐에서 이런 상실은 슬픔으로만 남지 않았습니다. 후계가 흔들리면 대신들의 계산이 더 빨라졌거든요. 예종은 이후 안순왕후를 맞이했지만 재위가 짧아 후계 구도가 안정될 시간이 없었어요. 여기서 정치의 공기가 달라졌습니다. 사람들이 예종의 얼굴을 보면서도 속으로는 다음을 생각했어요. 왕은 그 눈빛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런 감각은 왕을 더 조급하게 만들었죠. 예종은 경국대전의 정리 같은 국가 편찬 작업도 이어가려 했지만 본인이 반포까지 끌고 가지 못했습니다. 예종이 하고 싶었던 건 새로운 시대 선언이 아니라 세조가 깔아놓은 국가 패키지를 정상 운영으로 고정하는 일이었어요. 경국대전의 정리도 그중 하나였습니다. 편찬청에서는 조문을 놓고 작은 싸움이 계속 났어요. 이 조항은 공신가에 불리합니다. 이 조항은 백성에게 불리합니다. 이 조항은 관촌안이 겹칩니다. 겹치면 반드시 누가 먹었어요. 그래서 조문을 자르는 순간 누군가의 밥줄도 같이 잘렸죠. 짧은 재위의 왕은 이 싸움을 끝까지 이끌 여유가 없었어요. 예종은 그저 정리하라는 결재를 찍고 다음 문서로 넘어갔습니다. 천하도, 무정보감 같은 사업은 취미가 아니었습니다. 세조 체제는 군사로 세워졌고 예종은 그 체제의 상속자였거든요. 그래서 예종이 남긴 사업들에는 나라의 모양과 나라의 팔을 정리하는 성격이 섞여 있었어요. 예종에게 정리는 곧 생존이었습니다. 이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시간이 없어서예요. 예종의 정치에서 반복되는 장면은 착수였습니다. 시작은 많이 찍혔는데 완성은 다음 시대가 가져갔죠. 전하께서 기력이 떨어지십니다. 이 한 문장이 밖으로 새는 순간 조정은 흔들렸어요. 그래서 궁궐은 병을 숨기려 했고 대신들은 소문을 막으려 했고 막는 행동 자체가 또 소문을 불렀습니다. 사람들이 궁궐 문을 볼 때 왕의 건강이 아니라 다음 결재선을 떠올리게 됐죠. 예종의 죽음이 정치적 상상을 부르는 건 확정된 증거가 있어서가 아니라 구조 때문입니다. 재위가 너무 짧고 즉위 초 큰 피가 났고 원로와 대비의 권력이 강했고 승계가 너무 빨리 정리됐어요. 이 네 가지가 겹치면 후대는 반드시 뭔가 있었을지도를 붙였습니다.
예종이 위독하다는 소문이 퍼지기 전부터 조정의 일부는 이미 다음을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예종이 승하하는 순간 그 생각은 회의로 바뀌었어요. 후사를 정해야 합니다. 아이를 세우면 외척이 흔듭니다. 왕좌가 흔들리면 다시 피가 납니다. 여기서 조정이 두려워하는 건 정당함보다 분열이었습니다. 예종에게는 아들이 있었어요. 제안대군. 하지만 있다와 세운다는 달랐습니다. 어린아이를 세우면 누가 섭정하느냐, 누가 그 섭정을 등에 업고 다시 권력을 잡느냐가 바로 붙었거든요. 조정은 그 공포를 이미 세조 시절에 한번 맛봤어요. 그래서 어린 왕을 싫어하면서도 적이 없는 어린 왕은 또 원했습니다. 모순 같지만 정치에서는 흔한 모순이었죠. 결국 선택은 자을산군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이 선택에는 이유가 겹겹이 있었어요. 정희왕후가 앞에 설 수 있고, 원로 대신들이 합의를 맞추기 쉽고, 즉위 초 반대파가 적고, 무엇보다 분란이 덜하다는 기대. 성종은 이렇게 옳아서가 아니라 안전하다고 여겨져서 왕이 됐습니다. 예종의 시대가 남긴 결론이 바로 이거예요. 조선은 왕을 세울 때 가장 먼저 피가 덜 날 선택을 골랐거든요. 예종은 오래 살았다면 다른 왕이 됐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만약을 주지 않았죠. 남은 건 십사 개월 동안 찍힌 결재, 잘려나간 사람, 그리고 다음 시대를 향해 열린 문이었어요. 성종은 그 문을 통해 들어왔고 연산군은 그 문을 찍고 나왔습니다. 예종은 그 사이에서 조선이 어떤 방식으로 불안을 관리하는지를 가장 짧고 선명하게 보여준 왕이었어요. 짧아서 더 선명했고 그 선명함은 성종의 제도와 연산군의 폭발로 이어졌습니다. 예종은 다리였고 그 다리는 피와 문서로 지어졌죠. 끝까지 차갑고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오늘 예종의 십사 개월을 따라가며 우리가 본 건 무능이 아니라 구조였습니다. 체제 안에서 왕이 움직일 수 있는 범위와 그 범위를 벗어나려 할 때 떨어지는 칼을 함께 봤어요. 역사는 늘 짧은 시간 안에도 선명한 흔적을 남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조선의 숨겨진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